한 알의 밀이 많은 열매를 맺으려면 먼저 밀 자체가 죽어야 합니다. 흙 속에서 썩어져야 하고 뿌리를 내리고 싹을 틔워 열매를 맺기까지 수많은 고통을 참고 견뎌야 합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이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음과 부활을 언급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땅에 떨어져 죽는 밀알이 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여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자 기꺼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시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우리가 영원히 사는 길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주님을 위해 기꺼이 죽는 일입니다. 육신의 생명을 사랑하면 영적 생명을 잃게 됩니다. 그러나 육신의 생명을 내놓으면 영적 생명은 보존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고백하며 살았습니다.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삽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입니다. 예수님은 죽으면 산다는 진리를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한 알의 밀알로 죽어 한 포기의 밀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밀알이 이삭에 주렁주렁 매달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희생과 헌신이 있어야 열매를 얻을 수 있음을 친히 삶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조지 아틀레이는 중앙아프리카에서 선교사역을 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원주민의 창과 몽둥이에 맞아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영국제 윈체스터 연발총이 들려 있었습니다. 만일 그가 총을 쏘았다면 그는 자신을 지킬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조지 아틀레이는 자신을 죽이려고 달려드는 원주민에게 총을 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만일 선교사가 원주민을 죽인다면 그 마을에서는 영원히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신들을 죽이는 자가 전하는 예수를 누가 믿겠습니까? 조지 아틀레이는 끝까지 방아쇠를 당기지 않았습니다. 손에 총을 든 채로 사지를 찢기며 비참하게 죽어갔습니다. 그가 죽은 후 원주민들은 그의 총에 총알이 열 발이나 들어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원주민들은 늦게나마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초대교회 교부였던 터툴리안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교회라는 나무는 세 가지 액체를 먹고 자란다. 수고의 땀, 기도의 눈물, 순교의 피다. 교회는 언제나 순교자들의 헌신과 희생 위에 세워져 왔습니다. 한국교회도 수많은 순교자들이 흘린 피 위에 세워졌습니다.
때로는 헌신과 희생이 헛되고 무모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판단일 뿐 때가 되면 반드시 헌신과 희생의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천팔백육십육 년 영국 런던 선교회 소속의 토마스 선교사가 조선 선교를 위해 미국 국적의 상선 제너럴 셔먼호를 타고 대동강으로 들어왔습니다. 당시 조선에서는 쇄국 정책으로 인해 내 외국인을 막론하고 기독교인은 무조건 색출해서 죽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토마스 선교사는 죽으러 들어온 것이었습니다. 제너럴 셔먼호는 통상을 요구하며 십칠 일 동안 대동강에 머물렀습니다. 토마스 선교사는 조선에 올 때 한문 성경 오백 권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너럴 셔먼호가 불타면서 토마스 선교사는 한국 땅의 개신교 첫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순교당할 때 자기를 죽이는 박춘권에게 성경을 전해 주었습니다. 박춘권은 후에 그 성경을 읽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박춘권은 건네받은 성경을 자기 집에 숨겨두었습니다. 그런데 박춘권의 조카 이영태가 그 성경을 읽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토마스 선교사는 참수당하기 전 다른 사람에게도 성경을 나누어 주었는데 당시 열두 살 소년인 최지량이 그것을 받아서 평양성 관리 박영식에게 건네주었습니다. 박영식은 성경을 찢어서 자기 집 방에 도배를 했습니다. 박영식은 도배된 성경을 읽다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성경으로 도배된 박영식의 집은 얼마 후 널다리 교회가 되었습니다. 널다리 교회는 나중에 장대현 교회로 바뀌었습니다. 그 장대현 교회에서 천구백칠 년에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스물일곱 살의 토마스를 이 땅에 풍성한 복음의 열매를 맺기 위한 한 알의 밀알로 사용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위한 희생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희생이 있어야 열매가 맺히는 것은 우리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 희생하고 자신의 것을 내어줄 때 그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알의 밀알에 대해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복음을 위한 희생이 헛되지 않음을 기억하고 충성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